연예계 스타 발굴단 스타 입성 프로젝트 뷰티스타그램의 박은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정아입니다.
박재민입니다.
네, 저희 뷰티스타그램은요, 혜성처럼 반짝하고 등장을 했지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그런 스타들을 재기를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주인공 선정도 아주 특별했죠?
네, 각 분야에서 최고의 실력이 검증된 분들, 그분들이 바로 오늘 시작하는 뷰티스타그램의 주인공들입니다.
그리고요, 일회성 방송이 아닌 SNS로 소통하는 뷰티스타그램. 스타들의 가능성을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뷰티스타그램 팔로우를 해주세요. 저희가 이벤트도 많이 준비하고 선물도 무지무지하게 많이 <laughs> 준비해놓고
네.
네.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세 명은요, 이분들이 이제 나오면은 연예계의 멘토, 이제 선배로서 뭐 스타가 되는 방법을 뭐
그렇죠.
네.
저희도 사실 알고 싶지만 <laughs> 저희가 사실 굉장히 잡초 같은 생명력을 갖고 있잖아요.
네. 오랫동안 살아남았어요.
맞습니다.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생존 노하우를 전수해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그리고 반짝 스타의 꼬리표를 떼기 위해서 각 분야의 스타메이커까지 총출동했다고 하거든요.
네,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스타 입성 프로젝트 뷰티스타그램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따뜻한 마음으로 아픔을 감싸는 진정한 굿닥터 성형외과 전문의 김준호.
네, 뷰티스타그램의 스타 메이커. 아, 이분들의 손끝에서 스타가 탄생하게 됩니다.
네.
바로 닥터 군단 여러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벌써 아우라가 달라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뭐 권장덕 원장님 워낙 유명하시니까 다들 아실 테고 이게 반가운 분들이 많은데 아마 우리 이 8분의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도 스타가 곧 탄생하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더 이상 반짝 스타가 아닌 진정한 스타를 꿈꾸는 뷰티스타그램의 주인공들. 그 첫 번째 주인공을 이제 만나야겠죠.
네.
네, 맞습니다. 인생 역전하게 될 스타 심폐소생술을 받게 될 그 주인공은 누굴까요? 진짜 궁금한데요. 그 첫 번째 주인공 만나볼까요?
네.
네, 꿈의 무대.
뷰티스타그램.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여성 krumper BOTV의 멤버이자 땡신나인 블루아이 멤버 김솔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케이블의 한 댄스 배틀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김솔희. 최종 우승을 거머쥐며 스타 반열에 올랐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춤을 너무 많이 춰와서 그냥 이게 내 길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냥 뭐 나 연예인 되고 싶어, 뭐 여기 하고 싶어 이런 생각은 많이 안 했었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춤을 추다 보니까 뭐 가수도 하고 싶고 연예인도 하고 싶었겠지만은 안타깝게도 노래를 잘 하지 못하고 <laughs> 이쁘지 않아요. 아빠를 닮아서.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난 내가 너무 좋아하는 춤을 추고 싶은데 그럼 뭘 할까? 아, 그럼 댄서라는 걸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아무래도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는 이제 전문적으로 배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이분 알겠네요. 예전에 <laughs> 댄싱 나인에서
네.
맞아요.
정말 춤을 잘 춘 친구로 기억하고 있어요. 바로 주인공 김솔희 양이었습니다.
네, 근데 아니 주인공 확인하자마자 우리 박재민 씨가 제일 반가워하더라고요.
아, 네.
네.
제가 사실 이 서울종합예술학교라고 하는 대학교에 이제 교수로
네.
아,
강의를 나가고 있는데 제 제자예요.
네. 네, 오늘 주인공을 가장 완벽하게 변신시켜줄 수 있는 makeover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닥터 군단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봤는지 지금부터 스타 매치업 함께 하시죠.
여성 최초 krump 댄서이자 댄싱나인 우승자 김솔희. 과연 그녀의 문제는 무엇일지 닥터들이 직접 분석에 나섰다. 닥터들의 의견은 어떨까?
이제 댄서로서 약간 좀 섹시하고 뭐 카리스마도 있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눈이 너무 작고 웃을 때 좀 귀여운 느낌은 들지만 눈이 좀 시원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코는 아무리 봐도 좀 세련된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광대뼈가 너무 커서 무조건 안으로 축소를 시켜서 얼굴의 가로폭이 좀 좁아지도록 꼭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스트리트 댄스계의 귀여운 악동 이미지를 아주 여성스러운 이미지로 변신시켜줄 뷰티 마스터는 김준호 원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솔희 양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김준호입니다. 네. 본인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들을 정말 해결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너무 들어서 무조건 선택하게 됐어요.
아. 앞으로 이 변화되는 모습은 저희가 어떤 모습으로 기대를 하고 있으면 될까요?
무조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수술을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특장점들 중에서 그런 것들은 살려두고 몇 가지 포인트가 되는 단점들만 좀 없애주고 성장할 수 있도록 좀 간단하게 말하면 좀 세련된 얼굴로 바꿔준다.
아, 기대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얼굴을 봤을 때 이
네.
네.
T존이라고 하죠. 이 눈과 코가 얼굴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이미지 때문에 사람의 어떤 전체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바뀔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재민 씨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저는 권장덕 원장님하고 친해서요.
아, 그래요?
자주 놀러 가요.
코, 이거 시술?
제 거예요.
<laughs> 어머, 어머, 되게.
왜요?
<laughs>
너 얼굴 빨개진다? <laughs>
나한테 물어보기 전에 빨리 넘겨야지. 네, 오늘의 주인공 우리 김솔희 양이 어떻게 <laughs> 매치업을 해서 변신을 했는지 저희가 알아볼 텐데, 그 전에 스타 우리 메이커들이 아주 철저하게 김솔희 양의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물어봐도 돼요?
네.
철저하게 사전 검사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 현장 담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가장 먼저 뷰티의 중심인 성형외과 검진이 시작되었는데요. 각종 검사를 통해 솔희가 수술을 받을 수 있는 상태인지 체크에 들어갔습니다. 솔희의 얼굴을 면밀히 살펴보는 김준호 원장. 과연 첫 번째 솔루션은?
저는 사실 사진이나 화면으로 봤을 때는 얼굴도 굉장히 크고 손을 잘 보더라도 이 얼굴이 많이 바뀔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얼굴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굉장히 귀엽고 밝고 좋네요. 본인의 단점만 약간 보완해 줄 수 있는 수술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성격이 너무 밝고 좋은데 그런 성격들이 감춰지면 또 안 좋을 것 같아서 인위적인 얼굴이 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수술의 종류는 많지만 크게 변하진 않을 거예요.
스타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저희가 얼굴부터 몸의 구조, 체형, 치과, 그리고 피부까지 현재 상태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저 깜짝 놀랐어요. 우리 솔희 양 나이가 22살? 1살인데 검사를 통해서 문제점이 좀 나이에 비해서 많이 발견돼서 네, 좀 놀랐습니다.
네. 아, 정말요?
네. 사실 아름다움과 이 완벽함은 결코 한순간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약 3개월의 변화의 시간이 걸렸다고 해요.
네.
네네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스타 메이커들의 makeover는 스텝 1, 2로 나눠서 진행이 됐다고 하는데 그 현장을 저희가 담아왔습니다.
네.
네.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Dreams come true.
뷰티스타그램.
드디어 마지막 face makeover의 결전의 날. 예상과 달리 그녀는 여유 넘치는 모습으로 병원에 나타났는데요. 수술실에 들어가기 위한 만반의 준비 완료.
인사는 못할 것 같아서 일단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먼저 인사할게요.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자몽.
성형 부위의 디자인 작업을 하고 수술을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드디어 마취에 들어가고 온 신경을 눈과 손끝에 집중한 김준호 원장. 솔희는 어떤 수술을 받게 되는 걸까요? 그녀의 수술 포인트는 바로 광대 축소술입니다. 광대뼈를 L자 모양으로 절골하여 뼈 조각을 제거한 후 광대가 돌출된 부위를 안쪽으로 밀어넣어 교정하는 방법인데요. 울퉁불퉁 굴곡 있던 얼굴형이 매끈하게 완성됩니다.
아, 네, 수술 잘 됐습니다. 특히 종류가 여러 가지여가지고 눈도 하고 코도 하고 뭐 광대뼈 지방이식 이런 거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길어져가지고 집중력이 좀 필요했었는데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특히 광대뼈가 제일 관건이었는데 원래 예상했었던 수술 1시간보다도 좀 더 빨리 한 50분 정도의 수술이 끝났으니까 출혈도 거의 없었고 아마 후유증도 없이 잘 나갈 것 같아요. 아마 본인의 컴플렉스는 조금 줄이고요. 대신에 이제 본인의 장점인 약간 귀여운 모습, 깜찍한 그런 느낌은 아마 변하지 않고 있을 것 같아서 아마 많이 만족할 것 같습니다.
페이스메이커 군단의 임무 완료! 가장 큰 콤플렉스였던 솔희의 바디메이킹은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해주세요.
여자로서 자존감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또 남아있는데, 김준호원장님.
김솔희 씨를 위한 신의 한 수는요, 얼굴 윤곽 라인의 개선입니다. 김솔희 씨의 정면과 측면에서 보여지는 코와 얼굴 전체적인 면의 윤곽 라인을 바꾼 거였는데요.
네.
시술은 세 가지가 진행이 됐어요.
세 가지요.
간단한 쌍꺼풀.
네.
중요한 거는 두 번째 이제 코 수술. 코 수술은 길고 그다음에 각도가 옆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90도 이상 보이게.
코.
네. 그리고 이 콧볼이 좀 넓어서 복코처럼 보이는 거는 좀 줄여주고.
아, 콧볼 축소까지.
네.
네, 그래서 좀 세련된 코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두 번째였고요.
네.
세 번째는 광대뼈 축소술을 했어요.
아, 광대뼈요?
네, 얼굴에 이 광대뼈가 넓으면은 상대적으로 눈, 코, 입이 몰려 보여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상대적이죠.
네.
광대뼈가 쑥 들어가면은 상대적으로 눈, 코, 입이 비율이 맞으면서 얼굴이 짜임새가 좀 있어 보일 거예요.
그 여백의 미가 좀 줄어드는 거죠.
여백이 없어지는 거죠.
<laughs>
훨씬 좀 세련되고 도시적이고 본인의 댄스에도 좀 맞는 그런 느낌의 얼굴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얼굴 사이즈가 확 줄었겠네요.
그럼 얼굴 줄어든 거죠, 사이즈가?
그리고 사실 중요한 게 솔희 씨가 웃을 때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앞에 광대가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오면서 그 부분은 전혀 안 변했어요.
그러면은, 아, 그
네.
옆광대만.
옆광대만, 앞광대는 놔두고.
그렇죠. 그래서 아마 딱 보시면은 하나도 안 변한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오히려 드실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은근히 예뻐진.
네네네.
근데 그게 더 어려워요. 그게 성형수술이 아주 훌륭한 성형수술은 자기 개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변화시켜주는 거.
네. 와.
아,
야,
아까 이 친구 같이
바꾸는 게 아니라 있는 상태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거는 사실은 웬만한 의사들은 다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어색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변하는 거.
네.
자신의 그 매력을 살리면서.
그게, 예, 그렇게 정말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입니다.
댄서 김솔희를 소개하기에 앞서서 대망의 makeover 스텝 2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댄서 김솔희 씨가 다시 태어나는 그 순간, 스텝 2. 네, 함께 보시죠.
귀여운 악동 이미지를 가졌던 김솔희 양. 어떻게 변했는지 진짜 궁금하죠?
네. 너무 막 걱정되기도 하고 약간 아빠 마음이랄까요?
잘 안 됐을까 봐?
뭐 잘 안 됐을까 보다는 좀 어떻게 됐을까? 뭐 좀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초조하기도 하고 기대가 그래도 무엇보다 많이 됩니다.
네.
우리 그럼 첫 번째 주인공 김솔희 양 만나보겠습니다. 솔희 양 나와주세요.
오! 소리다!
네, 김솔희 양.
소리다, 소리!
아니, 실내보다 더 날씬해, 이게.
와, 김솔희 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리 안녕.
네, 안녕하세요.
아유, 이뻐라.
김솔희 양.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대한민국 krump 댄서 김솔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머.
오.
얼굴이 주먹만 해졌어요.
잘 됐다. 잘 됐어.
아니, 옛날에 되게 악동처럼 개구장이 같은 이미지였는데 지금은 여자네요.
아, 정말. 아, 그런가요?
세련됐어요.
아니, 우리 스타 메이커 우리 선생님들이 아까부터 계속 약속을 한 게 솔희 양의 이미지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뭔가 좀 업그레이드된 세련된 이미지를 찾아준다고 했는데 지금 솔희 양의 이미지는 그대로 있으되 굉장히 세련돼졌어요.
네. 세련되게, 그쵸.
네.
저는 이제 지난 3년, 4년 동안 이제 봐왔기 때문에 턱을 전혀 지금 건드리지 않았는데 턱이 V라인이 돼버렸어요.
네.
네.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솔희 씨가 이 턱선이 되게 이뻐요.
네.
원래 이뻐요.
원래.
네, 그래서 턱선이 엑스레이 찍어보면요, 엑스레이 미인이에요.
선생님. 아, 엑스레이 미인이구나, 내가.
이런 단어를 또 처음 들어봐요. 엑스레이 미인.
아, 제가 좀 방사선에 강한 여자구나.
어머, 센스있다, 멘트.
매력쟁이, 매력쟁이.
매력 있어요.
네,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krumper 멤버로서 본인만을 위한.
네.
이게 원래 항상 이렇게 단체로 나와서 이 댄스를 추는데 이번에 특별히 단독으로
단독으로?
네.
단독 영상을 제작해봤는데 기분이 어땠어요, 솔희 양?
아무래도 자신만의 영상을 갖고 있다는 게 댄서로서는 굉장히 또 엄청난 커리어거든요.
네.
그리고 그런 영상으로 또 저 자신을 또 홍보하기도 너무 좋은 수단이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던, 재밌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어떻게 보셨어요? 우리 솔희 양의 변신 과정을 보셨는데.
반 원장님, 한번 반 원장님 좀 이렇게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요. 지금 사실 제가 반 원장님 목소리를 아직 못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반 원장님은 지금 묵언 수행 중이십니다. <laughs> 수행 중이세요, 지금.
네네.
아니, 근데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예쁘게 잘 나오셨어요.
아, 잠깐만, 생각보다 목소리 얇으시네요.
네, 본인이 이제 성형은 결국 자신감 회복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신감이 더 생기셨으니까 원래도 자신감은 많지만 더 자신 있게 활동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이제 이게 첫 방송이니까 기타 다른 그 방송에서 그 makeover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일반 사람들 보기에 뭐 드라마틱하게 막 변하는 걸 사실 많이 보여줬거든요. 사실 드라마틱하게 변하려면 그 전에 사전적인 문제가 아주 큰 문제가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여기 뭐 김솔희 양을 비롯해서 앞으로 나오실 분들이 어떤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예.
그러니까 스타가 되기에는 2%가 부족한 분들.
그렇게
개선이죠, 개선.
네.
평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거를 조금 더 뭐 변한 듯 안 변한 듯 우리 보면 김솔희 양도 별 차이 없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은근한 그 자기 개성과 매력을 가지면서 변해주는 거.
자기의 장점을 살리는. 네.
그게 이제 이 프로그램의 특징인데, 그게 더 어렵다는 거, 중요한 거는.
네.
그게 더 어려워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더 이상 댄싱 나인의 김솔희가 아니라 댄서 김솔희를 위해서 뷰티스타그램 SNS에 우리 솔희 양의 타이틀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채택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샵 뷰티스타그램, 샵 김솔희로 딱 어울리는 이름을 좀 지어주세요.
네.
여러분이 바로 스타메이커가 되는 시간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네.
네.
어떤 해시태그를 달아주실지 참 궁금한데요.
그러게요.
댄싱 나인 수식어 말고도 다양한 수식어가 우리 김솔희 양에게 붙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자, 오늘 김준호 원장님 첫 번째 주인공으로 김솔희 양을 이제 makeover 시켜줬는데
네. 네.
네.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진짜 성형외과 의사로가 아니라 선배로서 오늘 주인공이었다는 걸 잊지 마시고
네.
네.
앞으로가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떤 순간에도 자기가 주인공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하시는 일에 대한 열정을 잊지 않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는 진짜 뭐 방송 선배로서 앞으로도 많은 채널에서 솔희 양의 활약하는 모습을 아주
알겠습니다.
네.
당당하고 더 밝게 웃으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솔희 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 뷰티스타그램들의 주인공은 방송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이 SNS를 통해서 앞으로의 활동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공개가 됩니다.
네.
네.
많은 관심 지속적으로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네, 뷰티스타그램 오늘 첫 회 함께 했는데요. 더 이상 반짝 스타가 아닙니다.
네.
진짜 스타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 뷰티스타그램 계속됩니다.
Dreams come true!
뷰티스타그램!
뷰티스타그램!